시세 포착. 주문 접수 완료. 시세 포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시세 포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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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 시세 포착. 시세 포착. 시세 시세 포착. 시세 포착. 매수 주문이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주문 접수 완료. 시세 포착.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시세 포, 시세 포착. 시세 포착. 시세 포착. 시세 포착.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시세 포착.